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와 입니다.
꼬목.
자, 오늘은 제빠와 꼬모가 보물찾기를 해볼 건데요.
예.
저 뒤에 보면 엄청나게 큰 나무 위에 집이 있어요. 트리하우스 위에 보물이 여러 개가 숨겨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정해진 시간 안에 저 안에서 누가 더 보물을 많이 찾는지 보물찾기 배틀 한번 해볼까요?
제일 좋아요, 대결이.
좋아 좋아. 자, 그럼 시작!
짝.
시작! 시작!
저는 사실 여기서 벌써 하나 봤거든요.
뭘 봐? 어디서 뭐를 봐?
헤헤헤, 상자가 여기 있지롱.
아, 상자에 보물이 있는 거야?
오, 찾았어요. 아카시아 나무잎.
좀 보물이 시시한데?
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이에요. 이거 밖에도 있나 본데 그럼 저는 밖에를 돌아볼까.
아, 뭐야, 여기 집에 가면 딱 있는 거 아니야? 왜 안 보이지?
보물이 그렇게 쉽게 보이는 게 아니겠죠?
꼬모는 쉽게 봤으면서
저는 꼬모니까요. 꼬모는 똑똑하니까.
오리치고 똑똑한 거겠지.
이거 나뭇잎이 딱 봐도 뭔가 파쿠르하라는 것 같아, 흘림이.
제빠가 알기로는 50개가 넘는 보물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거 50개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와, 올라왔다.
어디로 올라갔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아, 있다, 있다. 역시.
나도 올라왔어. 하나 찾아야 돼. 여기까지 왔는데.
오, 큰 흘림잎 찾았어요.
잠깐 뭐? 이파리만 찾고 있어? 뭐 금 이런 거 아니야?
그런 보물이 아니에요.
나 여기 위에 꼭대기까지 왔는데. 아, 저기 뭐가 있다. 자! 차!
오, 제빠 날랐다 방금.
너 어떻게 올라가지?
있다, 상자.
아이, 저리 가! 왜 왔어?
<laughs> 아, 도와주려고 하지.
다른 데가 찾지? 뭘 도와줘. 그간 한 걸 보면은 도와주러 온 건 아니야. 꼭 내가 가르쳐.
야, 차차차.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야!
오지마, 오지마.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한번 가보자. 여기서 저쪽 끝까지. 모서리 뛰기. 이야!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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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이야, 왔어! 됐어.
와, 제빠 올라갔다.
와, 꽃핀 진달래잎.
오, 찾았네.
오, 좋았어. 하나 얻었어.
와, 이거 뭐야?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어디서 엘리베이터 탔어? 나무에서 엘리베이터 탔어요?
예, 나무 가운데 뭐 가는 데가 있어요.
아, 그거 누르는 게 있었나 보구나. 내가 버튼을 못 봤네.
오케이, 상자 발견. 빨간색 버섯 블록.
아직 보물은 많으니까 뭐가 있을 것 같아. 어? 아무것도 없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왜 만들었어 여기? 전망대야 뭐야?
와, 이렇게 타고 갈 수 있다. 와우, 상자 발견.
안 되겠다. 계속 뒤따라가면은 놓치게 되어 있어. 한 번 더 올라가. 구름 위 물을 타고 가야 되는데 저 반대편 오른쪽으로 한 번 더 타야겠다.
뛰어보자. 저 무슨 정원 같은 데 왔는데 Find the other half.
올라갔어. 왔어, 왔어.
잉? 화살?
화살도 있어요?
근데 무슨 다른 반쪽을 찾으라는데?
야, 여기 힘들게 왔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뭐? 아, 이거 파쿠르 해야 되는 건가? Oh my God! 파쿠르로 절로 가야 되는 건 신세계가 열리네. 잠깐만. 쉣! 자, 됐어, 됐어.
뭘 찾으라는 건지 모르겠네.
자, 찾아봐요!
찾았다!
찾았어? 깜짝이야.
오케이, 진달래잎!
야! 왔다! 이 높은 곳까지 올라왔어. 상자를 찾아야 되는데.
잘 찾아라. 섬 같은데 이제 가야 되나 봐요.
뭐가 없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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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뭐야, 찾았어?
어떻게 하지? 점프를 하자. 그냥 물로. 점프! 안 돼! 물로 점프가 안 돼서!
에헤이, 난 그 사이에 하나 찾았지.
그럼 몇 개 찾았어요, 총?
오, 6개.
많이도 찾았네.
저 벌꿀집은 뭐예요, 제빠?
몰라요. 말 걸지 마. 지금 바빠.
아니, 저 밑에 상자가 있어서 그래.
보니까 여기서 절로 바로 못 가고 요 밑에 가서 물에 들어간 다음에 이 물을 타고 올라가야 돼. 그러면 여기에 하나가 있지랑. 와, 뭐야, 벌써 가져갔네?
찾았다! 상자 또.
그릇 가져갔어요? 무슨 그릇?
네.
여기 우물에 있는 거?
<laughs> 네.
아이!
아, 벌집 조각 찾았고.
뭐야, 한 발 늦었네.
몇 개 찾았어요, 제빠?
저 하나요. 하나.
화난다고요?
조용히 해요. 뭐야? 어, 뭐야?
내가 얻었던 거다.
활?
아, 활? 아닌데, 난 화살밖에 없는데?
활과 화살을 그럼 합치라는 거네. 어디서 찾았어요?
저 그 정원, 유리정원.
아까 저기 매달려 있는?
네.
저기 어떻게 갔어?
떨어지다가 어떻게 얼렁뚱땅 갔어요.
우연히 갔구나?
<laughs> 네.
A few moments later.
근데 제빠, 활 어디서 얻었어요?
응. 저거 어떻게 내려갔어? 저기 구슬 같은데 저기 걸치게 점프를 해서 어디서 점프를 했어?
그 위에 그냥 걸치게.
알려주면 내가 알려주지.
그냥 점프했어.
뛰면 사나 그래도? 아, 사네. 살았다, 살았다. 왔다, 왔다. 와, 죽기 직전에 도착.
왔어요?
화살 찾는다. 화살이 있다고 버튼 누르면 준다는 거지.
네.
여기 있다. 오케이. 활과 화살이 찾은 거예요?
활 찾을 때는 뭐라는 얘기 없었어요?
똑같은 말이에요. 반쪽을 찾으라고. 어? 여기 상자 있다. 이런, 다 가져갔구만.
<laughs> 상자를 나 또 찾았지!
아, 저 공중에 떠있는 상자를 아까 꼬모가 얘기해.
참나무 울타리.
난 지금 계속 한 발 늦고 있어. 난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 뭐가 또 있을 것 같아.
맵이 은근히 커요. 한가운데 있는 상자!
상자 있다고 또?
초록색 색유리!
뭐 자꾸 찾아.
여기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 제빠?
어디 꼭대기야?
꼭대기에 계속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서 왔어.
50개가 있다더니 뭐 뻥치고 있네?
<laughs> 뻥.
일로 와봐. 화살 알려줄게요.
잠깐만요. 오, 진달래방!
일로 안 오네?
갈게요.
거기 들어가 봐요.
여기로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 봐요.
계속 가요? 와, 여기 상자 또 있는데 제발.
어디, 거기 상자 있었어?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일로 와봐요. <laughs> 여기 밑에 있잖아.
아, 여기 있었네.
아, 제빠 드릴게요. 화살 알려준 그걸로.
내 주지도 않. 그래, 바꾸도 기분 안 좋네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되어 있어? 이거 아무것도 없으면서. 어, 침대 밑에 상자? 오케이. 아, 침대 밑에 상자가 있었어.
간단한데 까먹고 있던 곳.
와, 이런 데서 숨겨놓는다고?
와, 꼭대기까지 왔더니 상자 하나 있네요.
꼭대기 같다고?
네, 오케이. 참나무 잎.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간 거예요, 꼬모?
네, 갔다가 내려왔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상자 하나 찾았어요.
아, 탈탈 털어봤구만 그냥.
<laughs> 아우, 이거 인벤토리 꽉 차면 어떡하지?
인정사정 없이.
이런 바닷속엔 없겠죠, 설마?
나무 바다?
와, 찾았다! 아카시아 나무.
저기 있다!
자, 자, 오케이. 아, 뭐야, 가져갔네 이거 자작나무? 이런? 진공청소기야. 그냥 상자를 다 털었어.
너무 많이 먹어서 뭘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다.
돼지다, 돼지.
꼴꼴. 갔던 곳도 다시 보자. 여기 깊숙이 이런데 상자가 있을 수도 있고. 어! 난 천재인가봐. 정말 보물찾기의 신이야.
또 찾았어요?
또 찾았어, 또 찾았어.
치.
오케이. 껍질 벗긴 참나무.
어디서 이렇게 잘 찾아요?
저 그냥 막 상자가 보여요, 계속 눈에.
아, 오리 눈에만 보이는 거야?
그런가 봐요.
공중에 있는 상자 어디 있는지 그 위치에 좀 서 있어봐요.
오케이. 저 여기 서 있을게요. 다 왔다. 조금만 더 오면 돼.
여긴가?
거기에요.
여기네, 여기네!
떨어져.
에이!
야차!
기타!
오케이. 다음 해가 뜨기 전까지 찾는 겁니다. 마지막 라스트 타임.
좋아, 좋아.
제빠 혹시 이거 캐져요?
아니요?
버섯? 아,
안 캐져요. 그리고 패져요. <laughs> 캐지지 않고 패져.
캐지는데?
어? 그래? 아무것도 없는데?
야! <laughs> 내 촛불 내다!
자, 오늘은 제빠 꼬모가 보물찾기를 해봤어요. 보물찾기 수준이 엄청나게 높아가지고 제빠가 진 거예요. 원래는 이길 수 있었는데. <laughs> 하여튼 꼬모 보물찾기 되게 잘하네. 자, 여러분들은 과연 보물찾기를 했으면 몇 개나 찾을 수 있었을까요? 시간 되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
안녕.